아까 처음에도 얘기했지만 이 건물이 창이 없어요. 그죠? 또 반전이 있습니다. 뒷모습도 한번 보셔야 돼. 이 코너가 사실 건축가들의 각축장입니다. 저 건물 재료가 뭔지를 모르겠어요. <laughs> 아, 속았다. 이거 돌인 줄 알고 지금 만졌는데 이거 돌 아니네요? 멀리서 보면 알아볼 수가 없네요. 네. 안녕하세요. 건축가 문훈입니다. 오늘은 강남구 청담동에 왔는데요. 여기가 보시다시피 굉장히 유명한 건물들이 많잖아요. 그죠? 안쪽으로 들어가게 되면 또 숨겨진 보물들도 아주 많습니다. 바로 옆에 보이는 송원 아트센터부터 살펴보기로 하겠는데요. 굉장히 무표정한 건물이죠. 이 건물이 눈에 띄는 이유가 창이 없어요. 좀 더 가까이 가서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자, 여기 왔습니다. 보이시죠? 건축가가 스위스 듀오예요. 헤르족 앤 드 뮤론이라고 굉장히 우아한 마감으로 유명하세요. 송판 노출 콘크리트예요. 이거 무늬 만들려고 우리나라에서 그 소나무 구에다가 판재로 만들어서 이 재료로 썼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노력을 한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 건물의 특징이 단순한 형태 있잖아요. 삼각형 형태. 근데 그게 단순한 건축의 원형의 모습도 있지만 법규하고 더 관련이 있어요. 일조사선이라는 법규가 있는데 앞집이 나를 햇빛을 가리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앞 건물이 뒷 건물을 위해서 배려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각도로 이렇게 깎여져 나가야 돼요. 아, 그리고 아까 처음에도 얘기했지만 이 건물이 창이 없어요. 그죠? 또 반전이 있습니다. 뒷모습도 한번 보셔야 돼. 자, 그럼 반전으로 볼까요? 저쪽 멀리 보시면 보이시죠? 자, 아까 앞에 표정하고 어떻게 달라요? 창문들이 쫙 있고 발코니도 있고 그래서 빛을 많이 받을 수 있고 노출 콘크리트 판넬이 앞이랑 똑같아 있죠? 그 큰 송판을 잘라 가지고 이제 판을 한 겁니다. 자, 왼쪽 한번 보시겠어요? 저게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노출 콘크리트입니다. 그냥 깔끔한 노출 콘크리트, 그죠? 눈을 돌려보시겠어요? 그러면 이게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송판 노출 콘크리트예요. 노출 콘크리트라는 것도 정말 다양하게 이게 진화하고 있다. 아주 재밌는 현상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이제 또 전혀 다른 느낌의 건물을 보러 이동하시죠. 가겠습니다. 조금 걷다 보니 이 건물 앞에 제가 멈칫하게 되는데요. 건물 앞에 멈칫하게 된 이유가 뭘까요? 패션이나 디자인하는 데 건물들이 대체적으로 노출 콘크리트가 굉장히 많아요. 근데 여기는 철판이네요. 이거 되게 드물어요. 그리고 철판도 일반적으로 이렇게 평편하게 붙인 게 아니라 양철판이 구불구불한 것처럼 보이는데 또 그것도 아니야.
저도 이제 건축가로서 저는 한 가지 재료만 고집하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저는 페인트도 칠하고 노출 콘크리트도 하고 목조도 하고 칼라 강판도 많이 썼어요. 럭스틸인가 그런 브랜드 아마 썼던 것 같아요. 그래서 칼라 강판으로. 지금 보니까 그 재료가 저는 굉장히 괜찮더라고요. 왜냐면 십몇 년 지나서 갔는데 멀쩡해. 그래서 사실 놀랐어요. 왜냐면 처음에 그거 쓸 때 나중에 이거 칠, 팔 년이면 또 녹슬어 가지고 내가 그 의뢰인들한테 혼나겠구나라고 생각했는데 다행히 아직도 hold up을 잘하고 있어서 되게 어, 마음에 드는 재료고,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철판 재료랑 잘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좋은 색감의 질감의 철판이 있으면 그런 제-, 제품으로 마감을 하고 싶은 개인적 욕망도 있습니다. 근데 한번 저 이렇게 건물 보면 저 만져봐야 되는 거 아시죠? 그래서 한번 가까이 가서 만져보겠습니다. 네. 이분도 그 굉장히 이 철판에 대해서 굉장히 민감하게 설계를 해서 이쪽으로 볼 때, 정면에서 볼 때, 또 이쪽에서 볼 때 이렇게 굉장히 다른 풍경을 전해줘서 굉장히 좋은 마감을 한 것처럼 보입니다. 자, 여기는 청담동 거리 중에서도 브랜드 거리입니다. 그죠? 그 중에서도 루이비통 건물. 자, 이 건물은 세계에서 정말 제일 유명하다고 할 수 있는 건축가 있죠. 미국의 프랑크 게리 선생님이 설계한 건물입니다. 프랑크 게리 선생님의 시그니처인 날아가는 듯한 형태, 그 다음에 공중에 부유하는 형태 같은 걸로 이렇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유리로 돼 있잖아요. 근데 그 유리를 자유곡선과 섞어서 굉장히 가벼우면서도 경쾌한 그런 건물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단점도 있어요. 안에 있으면 너무 덥죠. 커튼을 치거나 어떤 빛 조절 장치를 달아야 되는 단점도 가지고 있습니다. 프랑크 게리 선생님의 작업이 보통 굉장히 크거든요. 그런데 아, 여기서는 약간 이렇게 <laughs> 땅이 작아서 그런지 움츠러져 있어서 약간 그 부분은 아쉽긴 하나, 제가 보기에 패션 브랜드, 특히 옷 뭐 이런 것하고 되게 잘 어울리는 건물인 것 같습니다. 이제 우리가 청담동에서 강남으로 왔고요. 뒤로 보이시는 건물 보이세요? 엄청 크고 아마 대부분 분들이 아실 거예요. 그죠? 교보타워입니다. 마리오 보타라는 스위스 태생의 건축가고요. 사실은 이게 엄청 큰 덩어리인데 이게 조각으로 나눠져 있죠. 두 조각으로 나눠져 있고 분절돼서 그나마 그 대형성이 나름대로 부서져서 좀 편안하게 다가오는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 특징적인 게 이중 스킨입니다. 이중 스킨. 벽돌벽이 있고 그 안에 유리벽이 숨어 있어요. 그걸 이제 우리가 보통 이중 스킨이라고 하는데 굉장히 더 멋있게 그 표피를 만들 수 있는 장점이 있고, 완전히 다 유리로 돼 있을 때 사실 굉장히 덥거든요. 이렇게 이중 스킨이 있으면 그림자도 조절이 되고 그게 가장 큰 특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근데 이게 너무 재밌는 게 이 코너가 사실 건축가들의 각축장입니다. 자, 여기가 지금 해외파 건축가의 교보타워라면 시선을 이쪽으로 쫙 돌리면 이거는 국내파 건축가의 <laughs> 또 이중 스크린입니다. 이거는 김인철 선생님의 작업인데 겉에 표정이 있고 안에는 유리로 돼 있어서 빛을 조절할 수 있는, 보통 지금 전 세계의 도심지의 대형 건물들은 거의 구십구 퍼센트가 유리로 돼 있어요. 도심지 다양성 차원에서는 굉장히 좋은 시도라고 봅니다. 왜냐면 사실 다 유리로만 돼 있다고 보세요. 또 지루하잖아요. 그래서 여기 두 개가 아주 그 재밌는 각축장입니다. 우리가 막연히 지나다니거든요, 사실. 근데 고개만 돌리고 살펴보면 이렇게 다양한 디자인이 있다는 거에 대해서 놀라실 거예요. 거기서 즐거움을 찾을 수 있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강남에서 정말 대형 아이콘을 봤어요. 정말 큰 건물들. 앞으로는 좀 더 이렇게 골목에 숨은 보물들을 찾으러 산책을 떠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보시죠. 네. 강남의 다른 지역으로 왔습니다. 여기는 역삼동이고요. 이 건물은 가장 우선 눈에 띄는 거는 옥상입니다. 옥상. 그 옥상 정원이 멀리서 봤을 때부터 이 건물이 가지는 그 독특한 존재감이 있고요. 그 다음에 또 특징은 이렇게 엇각으로 돼 있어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이쪽을 바라볼 수 있고 저쪽을 바라볼 수 있고, 근데 문제는 창문을 여는 거를 또 만들다 보면 풍경이 망가져. 그래서 여기는 보시면 큰 창은 풍경창으로 있고 옆에 저 자세히 보시면 작은 창이 검게 덮여 있는 게 있어요. 저게 환기창이에요. 그 부분은 칭찬해 주고 싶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궁금한 거는 저 건물 재료가 뭔지를 모르겠어요. 건너가서 한번 만져봐야 될 것 같습니다. 한번 같이 가시죠. <laughs> 아, 속았다. 이거 돌인 줄 알고 지금 만졌는데 이거 돌 아니네요? 철판이었습니다. 네, 요새 재료들이 정말 잘 나오는구나. 멀리서 보면 알아볼 수가 없네요. 네. 걷다 보니까 제 사무실 있는 동네까지 왔습니다. 여기는 역삼동이고요. 뒤에 보시는 건물 있죠? 주거입니다. 주거. 자, 여기 동네 보면은 지금 막 섞여 있어요. 다세대 주택도 있고 다가구 주택도 있고 막 여러 가지 있거든요. 그 중에서도 가장 최신의 방식의 주거 형식입니다. 공유주택 아시죠? 그래서 특징을 보시면 이 가운데가 유리가 큰 게 있잖아요. 저게 호텔 로비 같은 거예요. 쉽게 얘기하면 저로 들어가면 큰 공간이 나와가지고 저기는 공유 거실입니다. 책도 읽고 커피 마시고 사람들끼리 교류하고, 그러니까 새로운 형식의 가족을 만드는 도심 형태의 주거지가 탄생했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여기 특징 보시면 일조 사선 때문에 된 부분도 있을 거고요. 이쪽은 일조 사선이 아니래도 아마 대칭되는 것 때문에 이렇게 풍경을 받기 위해서 이렇게 점진 들어갔고, 또 칭찬해주고 싶은 건 뭐냐면 등치가 큰데 불구하고 덜 임팩트가 있는 이유는 setback이라고 하죠. 조금씩 들어가 주면 덜 부담스러워요. 거대한 덩어리로 있지 않고 그래도 이렇게 setback이 됨으로써 뭔가 이렇게 잘 적응하고 있는 모습이라서 칭찬해주고 싶습니다.
자, 오늘 강남 오셔서 많은 다양한 건물들 보셨죠? 어떻게 보셨나요? 이 우리가 무심코 지나가면 별거 아닌 건물들이 잠깐 멈춰 살펴보면 그 안에 굉장한 이야기와 재미들이 숨어 있습니다. 앞으로도 우리가 도심 산책을 하면서 숨어 있는 보물들, 놀라운 지점들을 찾을 수 있는 기회를 계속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건축가 문훈이었습니다. 자, 건축가 문훈의 도심 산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도심 속 빌리거든요.
아, 네. 아, 죄송합니다. 네. 자, 여기까지 오늘 도심 산책의 빌리입니다. 아, 도심 속 빌리. 내가 그 외는 걸 잘 못해. 도, 그러니까 그것만 하면 돼. 도심 속 빌리였습니다. 이렇게요. 네. 빌딩 리뷰. 오케이. 도심 속 빌리였습니다. 또 봐요.